안녕하십니까, 깡레이더의 깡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영화 시사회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지금 남는 시간에 한강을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20년 만에 다시 태극기 휘날리며라는 영화를 재개봉한다고 해가지고 시사회에 초대를 받았는데 오늘 장동건 님이 오신다고 합니다. 6.25 전쟁에 관련된 영화인데 혹시 6.25 전쟁 알아요? 조금 알아? 조금 알면 안 돼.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조금 알면 안 돼. 우리 저기 딴 데 가서 앉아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야, 여기서 이야기를 들려줄게. 넌 저기 앉아.
에?
괜찮을 것 같다. 자, 우리가 6.25 전쟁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몇 년도에 6.25 전쟁이 일어났어? 6.25 전쟁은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20분경에 발발해서 1953년 7월 27일 22시경에 휴전이 됐습니다.
1, 2분 뒤에 장동건 배우님 시작할 거라서.
바로 가야 돼. 1, 2분 뒤에 장동건님 오신대.
그런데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없죠. 그래서 체포장이 좀 따분하고 그래서 이런 영화들을 통한 우리의 역사이기 때문에 10대, 20대들이 아마 이러한 영화를 통해서 느끼는 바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여기 제가 이제 얼핏 이렇게 보니까 영화 개봉 당시에 극장에서 보셨던 분들은 별로 많아 보이지 않는데 <laughs> 어떻게 봤어요? <laughs> 아, 진짜. 아, 그렇게 12세 관람가 아닌가? 아니, 네. <laughs> 네, 뭐 여기 또 그 당시가 아니었어도 영화를 뭐 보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 그래서 20년 만에 또 같은 영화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무대 인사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20년이 지났다는 사실이 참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어쨌든 감회가 굉장히 새롭고 그때 당시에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네, 저희 이쪽에 있는 메인 카메라 바라봐 주시면 되고요. 태극기 한번 흔들어 주세요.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하시면 되시고요. 이쪽 카메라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분이랑 감독님 모시고 저희 퇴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태극기 휘날리며 표를 받았는데 20주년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 표는 진짜 제가 지금 코팅해 놓을 거고, 진짜 20년 만에 다시 재개봉을 했는데 다시 봐도 너무 감동적이고 전쟁이라는 아픔에 대해서 계속 가슴이 아프네요. 영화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건데 20년 전에 나는 군인이 아니었어. 근데 지금 20년 후에는 군 제대, 특전사를 제대를 하고 이제 군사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다시 시간이 흘러서 태극기 휘날리며를 갔는데 다시 새로운 감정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이거를 보고 뭐라고 해야 되지? 계속 눈물이 나려고 해서 아니 근데 니는 왜 계속 우는데? <laughs> 이 영화를 보면서 제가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제대를 하고 나니까 안 보였던 장면들이 보였습니다. 군복에 보면 다 그물을 차고 있어. 철모에도 그물을 달고 있는데 이게 항상 어디서나 위장을 하기 위해서 그물을 차고 있는 그런 거거든. 근데 그거를 보니까 항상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그 군복에서부터 그런 모습들이 되게 감명 깊었고, 주인공들의 한 날 한 날이 지나갈수록 그 전쟁을 겪는 그 상황 속에서 눈빛이 달라지는 게 진짜 <laughs> 그 눈빛 하나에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제가 어떤 상황이 겪어지는지를 알 수가 있어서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고 너무 좀 슬펐고 그리고 감동을 많이 느꼈습니다. 또 이거 TMI인데 지금 주인공들이 진태 진석인데 형이 T야, <laughs> 동생이 F야. 겁나 울어 계속. 진태의 마음을 너무 잘 알 것 같아. 우선 전쟁을 이겨야 되고 이기는 이유는 당연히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가 이제 제 생각이었는데 우선 진태는 T다. <laughs> 군인으로서 이제 봤을 때 나는 총기 쥐는 거나 뭐 이런 모습들을 봤는데 좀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총을 들었을 때 총을 이렇게 들더라고. 근데 요즘에는 이 닭날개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가전이기 때문에 건물이 많고 좁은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쟁의 형태가 많이 바뀌었다는 거를 되게 많이 느꼈고, 태극기 휘날리며라는 영화가 진짜 전쟁과 흡사하게 영상물이 만들어졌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20년 만에 다시 재개봉을 6월 6일에 한다고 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영화를 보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6월 25일 꼭 이 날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깡레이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